야, 말자야. 너 보험 몇 개나 들었노?
보험, 아이고, 묻지도 마라. 하도 들었다가 해약하고 또 들고 정신없다 아이가.
나도 그렇다 아이가. 하도 전화 와서 하나만 더, 하나만 더 하다가 어느 날 통장 봤는데 보험비가 내 생활비보다 많더라.
그거 우리 나이 되면 다 그런다더라. 실손이 뭔지 정액형이 뭔지도 모르고 그냥 이거 있으면 좋다 소리에 덜컥.
하이고, 나 실손보험 두 개나 들었더라. 그것도 같은 병원비 나오는 거로.
먹고 그게 그거 중복 보장도 안 되는데.
알고 보니 그렇다 아이가. 하나 들었으면 끝인데 괜히 혹시 모르니까 하고 또 들고.
근데 순분아, 우리는 이제 아프면 오래 간다. 병원비도 장난 아니고.
맞지? 그래서 내가 요즘은 간병보험이랑 치매보험 이거도 찾아봤다. 우리 나이 되면 이게 진짜 필요하다 카더라.
간병보험, 그건 또 뭐고?
예를 들어서 말이다. 쓰러지거나 큰 병 걸려서 누워 있으면 자식들이 간병인 불러야 하잖아. 그 돈이 하루에 10만 원 넘는다더라. 한 달이면 300이 넘는다 아이가.
헐. 그럼 진짜 집안이 흔들리겠다.
맞다. 그래서 간병보험은 내가 쓰러지면 매달 얼마씩 주는 거라 카더라.
그럼 그 돈으로 간병인을 부를 수 있겠네.
그래서 내가 요즘은 쓸데없는 보험 줄이고 그런 실속 보험으로 바꾸고 있다.
와, 니 진짜 똑똑해졌다잉.
아니다, 아니다. 예전에 다 호구처럼 당해봤다, 아이가.
맞아. 나도 노후 암보험 들었는데 알고 보니 보장기간 70세까지라 카더라. 지금은 혜택도 없다.
그러니까 우리 나이에 갱신형은 진짜 조심해야 한다. 처음엔 싸다 싶지만 70 넘으면 보험료가 훅 뛴다, 아이가.
하이고, 보험이 참 든든하려고 드는 건데 잘못 들면 짐 되는 거라.
그래서 나는 이제는 내가 뭘 위해 사는지, 뭘 대비해야 하는지 그걸 먼저 생각하고 고른다.
근데 순분아, 이런 말 하면 그렇지만 혹시라도 치매 걸리면 자식들한테 민폐되는 거 아닌가. 가끔 그게 겁나더라.
그 말 나도 했었다. 근데 치매보험 중에 간병비 따로 나오는 게 있다더라. 완전 치매 아니어도 중증 진단 받으면 나오는 거.
아, 그럼 자식들한테 죄책감 덜어줄 수 있겠네.
맞다. 내가 그 말 듣고 진짜 울컥했다. 내가 아파도 내 돈으로 치료받고 자식은 그냥 곁에만 있으면 좋겠다. 그게 진짜 바람이잖아.
야, 니 진짜 어른 됐다. 옛날엔 막 화장품이랑 건강식품 얘기만 하더니.
뭐라카노. 내도 이제는 좀 철들었지. 노후는 준비하는 자의 몫이다, 알겠나?
아하하하. 그럼 니 간병보험 나도 그거 좀 알아보자. 설계사 아들 전화번호 좀 주라.
그 아도 요즘은 잘 안 받더라. 내가 대신 설명해줄게. 커피 끓이라.
알았다. 오늘은 네가 선생님이다, 선생님. 보험 나이 들수록 똑똑하게 고르자 카이. 우리 삶 남한테 맡기지 말고 준비하는 사람만이 덜 걱정하며 사는 기라. 다음에도 자주 놀러와요. 구독도 한번 눌러주세요.
당신의 황금오후가 더 행복해지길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늘 함께해요. 감사합니다.